우리가 아직까지는 종목 불문하고 그 종목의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 관심은 많지만 그것들을 어떻게 선수들과 교감하고 소통하고 올바르게 전달하고 그리고 피드백을 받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들이 덜한 게 사실이잖아요. 우리가 늘 뭔가를 보고 뭔가를 듣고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죠. 근데 사실 듣는 거랑 경청이 조금 다르고 보는 거랑 또 관찰하는 게 조금 다르거든요. 어떻게 보면 조금이 아니라 많이 다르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가족 간에서든 아니면 사회에서든 인간관계 많은 경우에 의사소통에 실패하는 경우가 우리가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 잘한다까지는 아니더라도 사람들 이야기를 듣고 관찰하고 하는 것들을 특별히 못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뭐 인식이 우리가 뭔가를 자주 하면 할수록 그걸 자기가 잘한다라고 착각하기가 쉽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오늘 다룰 관찰이라든가 또 언젠가 다루게 될 경청이나 이런 테마들은 생각보다 우리가 잘 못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잘 못하게끔 인간으로서 지닌 한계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인식하면 아, 관찰 능력을 키우기 위해, 경청 능력을 키우기 위해 의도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구나라는 거를 인식을 할 수가 있죠. 선수들이 어떤 운동기술이나 어떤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반복해서 어떤 연습을 하듯이 코치님들이 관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도 내가 관찰 능력을 좀 키우겠다라는 어떤 분명한 의도와 목적 같은 게 있지 않으면 이것들은 저절로 그냥 듣는다고 해서 본다고 해서 키워지는 능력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찰의 말이 평가의 말과 어떻게 구별되는지를 우리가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평가의 말은 어떤 판단의 말, 단정 짓는 말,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프로야구 경기 중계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 미국 야구 중계랑 우리나라 중계 비교해서 듣다 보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해설위원분들이 그런 것들을 요구받아서 그런지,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그 이유가 무엇이고 어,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고, 그거 자체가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미국 쪽 해설은 뭐 메이저리그도 그렇고 대학야구도 그렇고 마이너리그도 보면 상황 해설, 그냥 있는 그대로 상황이 지금 어떻다라는 것들을 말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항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몸에 힘이 들어갔는지 공이 한가운데 몰렸네요. 이런 표현을 만약에 했다고 해보죠. 근데 몸에 힘이 들어가서 공이 한가운데 몰렸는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 사실은 그거는 백 퍼센트 정확한 사실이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관찰한 거를 말했다기보다는 관찰한 걸 가지고 해석한 것, 관찰한 것에 기반해서 생각한 것을 말한 거죠. 지난 열 경기에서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가운데로 몰리는 공이 육십오 퍼센트였다. 요게 주로 미국식 해설에서 많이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요즘 누구누구 선수가 굉장히 타격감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어, 아니면 기대할 만합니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한다면 지난 열 경기에서 이 선수가 타율이 얼마, 출루율이 얼마, 오피에스가 얼마 였다. 그 얘기를 들으면은 야구 지표를 이해하고 있는 분들은 이 선수가 최근에 굉장히 타격감이 좋구나 하는 것들을 그런 말이 없어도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조금 더 데이터 친화적인 나라가 미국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아나운서나 commentator 분들이 이런 류의 멘트들을 많이 하십니다. 해설위원님들이 대체로는 다 코치분들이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쩌면은 이 해설위원님들이 많이 하는 이야기가 코치로서 선수에게도 많이 하는 얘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자주 합니다. 그러니까 관찰의 말보다는 평가의 말 위주로 많이 하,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해보게 되는데요. 누구누구는 클러치 상황에서 너무 긴장한다. 누구누구는 중요한 순간에 집중력이 떨어진다. 멘탈이 약하다. 뭐 등등등등의 멘탈 만능주의, 어, 정신력 만능주의를 이제 부추기는 말들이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말들인데요. 그 말들을 하게 된 는 어떤 선수의 행동이 있었을 거예요. 클러치 상황에서 뭐 안 하던 동작을 뭐 한다든가 공을 더듬었다든가 뭐 클러치 상황에서 너무 긴장해 이렇게 툭 그 결론을 내리고 판단을 내리고 평가를 내버리게 되면 진짜 그 일이 벌어진 이유를 찾기가 어려워지게 된다는 겁니다. 뇌는 저마다의 렌즈를 가지고 어떤 현상을 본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그냥 있는 그대로 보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저마다 갖고 있는 내재된 어떤 프로그램, 정보들, 기억들에 비추어서 밖에 있는 어떤 대상들을 봅니다. 우리 뇌가 뭐 작동하는 방식인데요. 유진 블리커 코치도 타자들의 타격 동작들을 무수히 봐왔지만 어느 순간까지 요것들을 잘 보질 못했다는 거예요. 코치가 어떤 동작이나 기술에 대해서 자신이 강하게 믿는 것들이 있으면 있을수록 공부도 그런 방향으로 점점 하게 되고 선수들을 볼 때도 거기에 비추어서 자꾸 보게 된다는 거죠. 그게 제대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음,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하기보다는. 우리가 사실 문명사회를 산 게 얼마 되지 않잖아요. 그 원시 수렵사회를 정말 오랜 시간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때의 경험된 기억 정보들이 유전자 속에 박힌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의 뇌는 기본적으로 빨리 판단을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뇌가 효율적으로 작동되기 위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살아가면서 모든 현상을 처음 보는 것처럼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고 하면 우리 뇌가 정말 포화 상태가 될 거예요. 늘 항상 순수한 호기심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면 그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관찰한다 그러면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겠죠. 뇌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몇 차례 경험한, 자주 경험한 것들에 대해서는 이게 빠르게 빠르게 판단을 내리고 그에 따라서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시 수렵사회의 야수, 맹수들과 항상 싸우면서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왔을 텐데 또 위험 신호가 딱 감지되고 위험한 물체가 앞에 보였을 때 이게 뭐지? 하고 순수한 의도로 이렇게 관찰하려고 그러면 그랬던 인류들은 이제 다 잡아먹혔을 거예요. 그런 경험들이 계속 뭐 대를 이어가면서 발전해오면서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삭제된 거죠. 아, 이거 도망가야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의 뇌는 일반화시키고 범주화시키고 판단하고 평가하는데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래서 어떤 현상을 봤을 때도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생생한 호기심을 가지고 관찰하기보다는 빨리 결론을 내려서 이걸 가지고 내가 어떻게 어, 행동을 해야 되는지 움직이는 방향으로 진화되어 왔다는 거죠. 뇌를 효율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 이런 판단이나 평가 어, 과정들이 아주 무의식적으로 빠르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현상을 있는 그대로 어, 바라보려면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관찰이라는 어떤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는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이런 맥락에서 먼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두 어, 크리슈나무르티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굉장히 좋은 표현 같아요. 평가가 들어가지 않은 관찰은 인간지성의 최고의 형태다. 인간지성의 최고 형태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상당한 연습과 훈련의 결과로 얻을 수 있는 기술이라는 측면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판단하지 않고 평가하지 않고 바라보는 관찰.